안녕하세요. TheDriveReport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Nissan Qashqai 위 최신 소식과 모든 세부사항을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2026 Qashqai는 외관이 더욱 날렵하고 성숙한 스타일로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LED 주간주행등과 넓은 공기 흡입구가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휠 디자인은 18인치부터 옵션에 따라 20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투톤 루프 컬러 옵션도 제공되어 보다 개성 있는 외형을 연출할 수 있고, 후면에는 세련된 LED taillight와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디 측면의 라인은 근육질이면서도 균형 잡힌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운 재질과 정교한 마감이 눈에 띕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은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로 덮여 있고, ambient 조명은 밤 주행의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계기판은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이고, 중앙에는 약 12.9인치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고 OTA 업데이트도 지원됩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 뒷좌석 공간은 넓고 머리 위 여유도 충분해 가족용으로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약 504리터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엔진 구성은 두 가지 주요 옵션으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1, 3리터 터보 플러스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고, 다른 하나는 e-파워 일렉트릭 드라이브 시스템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가솔린 엔진과 CVT 혹은 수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이 약 9.510, 4초 사이이며 WLTP 기준 연비는 약 6.0 6.4리터, 100km 수준이에요. e-파워 버전은 1.5리터 내연기관이 발전기로 작동하고 전기 모터 약 140kW, 약 330Nm 토크, 가 앞바퀴를 구동합니다. 이 구성 덕분에 주행감은 EV와 유사하고 가속 시 즉각적인 토크를 느낄 수 있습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7.9초 정도이며 연비는 약 4.5리터 100km까지 절감됩니다. 서스펜션은 기본 모델에서 맥퍼슨 스트럿을 사용하고 상위 trim이나 AWD 모델에서는 multi-link 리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핸들링과 승차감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또한 e-파워 버전에는 e-페달 스텝 회생제동과 ProPILOT Plus 내비 링크와 같은 운전 보조 시스템도 제공되어 운전이 더욱 쉽고 효율적입니다. 안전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차체에는 고강도 강철이 사용되어 충돌 안전성이 높아졌고 여러 개의 에어백과 더불어 후방 탑승자 경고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ISOFIX 시스템으로 어린이 시트를 쉽게 설치할 수 있고 인포테인먼트 쪽에서도 운전자 피로나 주의 경고 기능이 포함되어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면 유럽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약 31,000유로, 36,000유로, e-파워 버전은 trim에 따라 38,000유로, 44,000유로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한편 파키스탄 기준으로는 2026 Qashqai 위 예상 가격이 약 616만 4,100 파키스탄 루피로 보도된 바 있고요. 요약하자면 2026 닛산 Qashqai는 정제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공간, 그리고 효율성을 중시하는 드라이브 경험을 제공하는 매우 균형 잡힌 컴팩트 SUV입니다. 특히 e-파워 버전은 전기차 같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하이브리드의 합리적인 연비를 모두 추구하는 사람에게 아주 매력적이죠. 여러분이 패밀리카나 도심형 SUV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모델은 꼭 고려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